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는 우리가 갑자기 왜 이 말씀을 상고하게 되었냐면 시월 삼십일일, 시월 삼십일일 무슨 날일까요? 어, 종교, 그렇죠? 종교개혁일입니다. 종교개혁일인데, 종교개혁이라 하면 루터나 칼빈 그리고 종교개혁가들이 어, 중세 천년 동안, 중세라 하면 어, 교회사적으로 볼 때 음, 한 사건, 어, 동로마, 아, 서로마 제국의 멸망 정도로 보통 추정을 하는데요. 어, 에이디 사백칠십육 년경에 어, 서로마 제국이 멸망을 합니다. 원래 로마 제국이 하나였다가 그 우리가 잘 아는 밀라노 칙령이라 그러죠. 밀라노 칙령 이후에 어, 로마 제국이 그 콘스탄티노플 황제 때에 이제 갈라져요. 테오도시우스 황제가 어, 아들들에게 죽은 사후에 땅을 나눠주는데 어, 작은 아들, 큰 아들 이렇게 쭉 나눠져서 이제 땅이 이제 두 제국이 되는 거죠. 근데 동로마 제국은 어, 천년 동안 어, 그 나라를 유지하지만 서로마 제국은 백 년도 못 돼서 이제 북쪽에 있는 게르만족, 여러분이 아는 독일 아니면 어, 저 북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북 유럽에 있는 구라파에 있는 나라들, 그 야만족이라고 그러죠. 그들 입장에서 볼 때 야만족이라는 사람들이 로마 제국을 점령하면서 서로마 제국이 멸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약 천 년 동안을 이제 유럽은 어 이제 기독교 신앙 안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폐쇄적인 그 형태로 지내게 돼요. 왜냐하면 조금 있다가 등장하는 이슬람 제국이 완전히 그 땅을 그 서쪽으로 동쪽으로 가지 못하게 하고 바다 저쪽은 아예 생각도 못하는 거죠. 나중에 콜럼버스가 그 신대륙을 이제 찾아낼 때까지는 배 타고 서쪽 대서양을 통과할 생각을 못하고, 이제 반대로 동편으로 예를 들어 아시아나 중국에 넘어가려면 누구랑 싸워야 되냐면 이슬람 사람들하고 싸워야 돼. 그러니까 유럽 안에서 천년 동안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만의 어떤 세력을 가지고 종교적으로도 교회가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우리나라 옛날 불교가 어, 마치 나라를 거의 좌지우지하듯이 기독교가 천년 동안 어, 권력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이 신앙이 바른 신앙이 되게 되, 어, 되면 좋은데 이 천년 동안 교회가 타락을 해요. 신앙적으로. 교권이 타락을 하고 교황으로부터 모든 종교의 지도자들이 다 타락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무슨 얘기들을 하냐면 어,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교리 같은 이상한 주장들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어, 종교개혁가들이 하나님 말씀을 이제 읽어가면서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중세시대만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은 여러분도 다 성경 말씀이 있어서 어플도 있고 성경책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 뒤에 거라도 꺼내서라도 보잖아요. 예전에는 성경을 보려면 교회 가서나 성경책 한 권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이야기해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은 종교인들, 신부들이 하나님 말씀 얘기해주면 그게 진짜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지 마음대로 가르쳐도 아무것도 성경을 모릅니다. 근데 성경을 이제 그 인쇄술이 생겨나면서 성경을 점점 많이 사람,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갖게 되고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어, 여지까지 천년 동안 배웠던 신앙이 신앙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종교개혁가들이 아, 우리 이제 성경으로 돌아가자. 성경이 아닌 것들은 다 빼버리자 하고 이제 어, 종교개혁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그 종교개혁의 원리 중에서 어, 오직으로 시작되는 다섯 가지가 있어요. 영어로 five sola 그래요. Sola. 이 소, sola라는 단어보다는 원래 이제 그 solus, sola, 이게 여성형이에요. Sola는. Solus는 남성형. 이 그 라틴어는 그 형용사도 다 명사에 따라서 형태가 변해. 남성, 남성형, 여성형, 이제 중성 그렇게 변하는데, 어, 이 sola fide, sola gratia, 이 믿음이나 은혜라는 단어는 여성 명사로 취급을 받아서 다 sola가 돼요. 이제 Soli Deo Gloria나 아니면 Solus Christus, 이거는 이제 어, 남성형으로 이렇게 변화하게 되는데, 이 그러니까 이제 sola, five sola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섯 개의 sola 중에서 오늘 두 가지가 다뤄지고요. 제가 다음 주 수요일 날 성경에 대해서 얘기해서 이제 오직 성경 이렇게 세 가지를 지금 종교개혁 주간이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에 대해서, 이거는 원래 따로따로 나눠서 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 두 가지가 다 자세하게 드러나죠. 여기 팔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죠. 또 오 절에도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은혜. 그렇죠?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가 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안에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 가면서 이 개혁주의의 그 오 대 모토, 파이브 솔라 중에서 두 가지를 한꺼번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믿음과 은혜가 우리에게 중요한가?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를 얘기하니까 왜 우리에게 믿음과 은혜가 중요한가? 믿음과 은혜는 무엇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중요할까요? 여기 지금 아까 이 장 오 절과 이 장 팔 절에 나오는 공동적인 단어가 있어요. 구원이죠, 구원. 그렇죠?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오직 믿음이 아닌 형태가 있는 거죠. 뭐냐면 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받는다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게 천주교의 신앙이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믿음뿐만 아니라 믿음뿐만 아니라 행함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 천주교의 캐톨릭의 신학이에요. 그 다음에 오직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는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뭔가 해서 우리의 행위로 뭔가 힘을 써서 구원을 받는다. 그것이 캐톨릭의 신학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서 나와서 이제 개신교, 그렇죠? 기독교의 바른 신학을 정립하게 됐으니까 우리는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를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팔 절 유명한 말씀이죠. 이거는 뭐 주일학교 다닐 때부터 암송하던 말씀이잖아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laughs> 그렇죠? 그냥 줄줄줄줄 이렇게 암송이 돼 있는데 이것이 우리 개혁주의 신학과 우리 개신교의 신학과 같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무시할 수 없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 다음에 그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구원이 왜 필요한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상태에 있다면 또 구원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 우리가 전에 왜 구원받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가를 보면 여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우리의 상태가 어떠하고 왜 우리가 구원이 필요한가를 설명해 주죠.
일 절, 이 절, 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기 보면 일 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상태는 허물과 죄로 죽었고 하나님의 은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의 원죄는 하나님의 말씀, 선악과를 따먹지 말아라. 이것을 따먹는 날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는 날에는 내가 정녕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모든 인류에게, 그의, 그에게 속한 모든 자녀들에게 다 죽은 상태로 출생하게 하는 거죠. 죽었다는 말, 죽은 상태로 출생했다. 그러면 뭐 내가 태어났더니 유산된 상태로 태어났나? 그 말이 아니라 육체는 멀쩡하게 호흡하고, 그쵸? 생존하는 존재로 태어나지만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 다 영이 죽은 상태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영과 육을 결합시키죠. 그렇죠? 영과 육을 결합시켜서 창조하셨는데 그 영이 살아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인식하고 살았지만 죄로 말미암아 이제 그 상태가, 우리 인간의 상태가 죄 가운데서 죽어서, 영이 죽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아닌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존재가 된 것이죠. 처음에 사단이 유혹할 때 그랬잖아요. 내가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 이 말씀에 속아서 자기가 자기 그 모든 그 인격의 주체가 될 줄 알고 그거를 따먹었는데, 사실은 하나님께 매여 있을 때 우리 인격의 주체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는데, 영적인 자유대로 살아가는데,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우리가 우리의 어떤 자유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어떤 사, 어떤 상태이냐면 이 절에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사단이죠. 이 세상의 풍조, 공생, 공중권세 잡은 자, 사단 마귀가 우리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예수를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을 잡아서 자기의 노예로 삼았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뭐라고 속여서요? 내가 하나님처럼 된다고 속여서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이제는 너는 내 밥이다. 그래서 마귀의 밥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는 우리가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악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의 동시에 있는데, 이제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는 어떻게 되냐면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도 없고 우리에게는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가 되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귀의 꼭두각시 노릇이나 하는 그들이 이렇게 하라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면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류의 상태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우주를 심판하실 터인데 아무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어서 다 사단과 마귀와 모든 피조물들은 다 어디에 들어갈 수밖에 없냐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에게 이제 구원이 필요한 것이죠. 구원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어떠한 방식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냐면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의 형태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제목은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지만 반대로 시작은 오직 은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어, 이런 영적인 상태에 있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야 되겠어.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의 방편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우리 인간은 어쩔 바를 모르고 그러고 있다 말았, 말았던 존재예요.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부끄러워 숨었죠. 어떻게 자기가 어, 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회복할까 방법을 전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누구를 약속하셔요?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 원시복음이라고 그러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원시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약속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것의 시작은 뭐냐면 여기 사 절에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랬죠. 하나님의 그, 그 사랑, 하나님의 긍휼은 하나님의 그 내적인 그 본성부터, 본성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재, 존재로, 존재론적으로 하나님이 긍휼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에요. 인간은, 대표적인 우리 인간의 이기주, 이기주의를 생각하면 뭐냐면, 어, 나 혼자 살래요. 편해요. <laughs> 먼저 결혼하면 부인한테 매이고, <laughs> 그다음에 자녀를 낳으면 자녀한테 매이고, 싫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기를 원해요? 나 혼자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냥 아무도 없이 그냥 하나님 혼자 사셔도 아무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이 그 안에서 넘치니까 사랑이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한 다음에 그 아름다움을 같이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 자체가 좋으신 분이시고 우주 만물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좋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 사랑이 이제 커진 거죠. 그런데 사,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처음에 삼위일체 하나님을 거부하고 죄를 지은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본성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니까 그것을 갖다가 그냥 둘 수밖에 없, 그냥 어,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니라 이제 그 어떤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제 이제 거기서 구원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우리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것에 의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그냥 사랑이 아니라 큰 사랑이 되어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십니다. 여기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는 표현은 뭐냐면 어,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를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그리스도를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구원에 에, 그 구원에 사용하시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죠. 성육신. 그 다음에 어, 이 세상에서 우리와 똑같이 생애를 사시다가 우리 인간이 죽는 것처럼 예수님도, 예수님이 죄도 없으시지만 그 죽음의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죽, 죽으셨는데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을 그 죽음이 가두지 못하는 거예요. 죄 있는 사람은 죽으면 죄가 넌 죄, 죄값, 죄값 때문에 죽은 거야 하고 그 사람을 영원히 무덤 속에 둘 수 있지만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니까 삼 일 동안 무덤에 가두었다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어, 물고기가 토해놓은, 토해낸 것처럼 예수님을 가둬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만 부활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아담을 대표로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들어간 것처럼 예수님을 대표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부, 어, 죽었다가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가 죽은 상태에 있지만 예수님을 통하여 산 존재가 되도록 우리에게 중생 거듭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 큰 사랑으로 인해서 허물과 죄로 죽어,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렇죠?
이제 그 은혜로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이 아니라 육 절에 보면 또 함께 일으키사, 여기 아까 함께 살리셨는데 함께 일으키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거는 예수님이 지금 하늘에 앉히셨는데 앉아 계신데 우리도 지금 우리가 하늘에 안, 안 앉아 있잖아요. 이 세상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우리도 우리로 하여금 이제 어, 죽은 다음에는 우리 영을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두게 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세계를 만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그 하나님의 세계에서 살 것을 동시에 포함해 말씀해 주는 거죠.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 구원. 기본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이겠죠. 죄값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을 살려주신 게 기본이지만, 이제는 일으켜서 마지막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것까지 다 포함되는 거죠. 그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그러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객관적인 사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무엇이 문제냐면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들려집니다. 여러분 길거리 가서 전도하잖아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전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믿고 어디에 나와요? 교회 나오지만 어떤 사람은 저 사람들 헛소리한다, 밥 먹고 쉰소리한다 하고 교회 안 와요. 왜 그럴까요? 안 믿어지는 거죠. 안 믿어진 게 어디서 온 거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신 다음에 어, 은혜를 주실 때는 어떤 방식으로 주시냐면 믿음을 갖게 하는 거예요. 믿음. 믿음. 여러분에게 믿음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근데 믿음을 갖는데 믿음의 내용이 없이 믿음을 갖는 게 아니에요. 믿음, 믿음의 내용이 없는 것은 맹신입니다. 무턱대고 믿어. 믿어봐. 이게 아니라 뭘, 믿, 뭘 믿습니까? 하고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 믿음의 내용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사도신경 신앙 고백에 누구에 대한 고백이 가장 많아요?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교, 예수교, 대한예수교, 아니면 기독교, 예수교 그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그렇게 이름을 붙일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것이 귀하기 때문에 그게 맹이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안에 이제 성부 하나님도 계시고 성령 하나님도 계신, 그렇죠? 그 사실이 다 있지만 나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 믿어요. 그러면 그 구원 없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님을 믿지만 예수님이 그런 건 믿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사람이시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구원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을 믿어지게 하는 겁니다. 누가 믿어지게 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예수님께서 실제로 실행하셨는데 그 사실이 우리 가운데 믿어지게 하는 분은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님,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에 의해서, 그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사실은 믿음은 마치 우리 거 같잖아요. 내가 믿으면 믿는 거고 안 믿으면 안 믿는 거 아닙니까? 알미니안, 에, 저, 알미니안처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믿음을 갖게 하는 것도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믿음을 갖지 않게 하는 것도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은혜라는 거예요. 오직 은혜. 그리고 그 믿음도 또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오직 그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내가 행위에서 난 게 아니라잖아요. 여기 팔 절에 보니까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 살았습니다. 나를 안 구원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아무도 따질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행위는, 모든 인간의 행위는 다 똑같아요. 여러분의 행위가 신창원과 다르지 않은 이유는 뭘까요? <laughs> 여러분이 특별해서 나는 신창원과 다릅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신창원 같은 죄를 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여러분이 죄를 지을 마음이 생겼는데 하나님이 네 마음대로 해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그보다 더 큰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더 큰 패륜적인 인간도 생각할 수 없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를 짓지 않도록 붙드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만 그러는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그래요. 근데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는 어, 특별 은총이 있어서 더 붙들어 주시는 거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일반 은총으로 붙들어 주는 거예요. 그들도 죄 짓지 않도록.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사 그랬잖아요. 누구를 내버려 뒀냐면 가인을 내버려 두고 죄 짓는 자를 내버려 두셔서 죄를 짓고 멸망하고 이런 것들을 모든 사람 앞에 드러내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내가 착해서 구원받았습니다 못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수요일에 요나 얘기했잖아요. 요나는 자기가 대단한 사람, 이스라엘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나 야만인들이나 똑같고 요나 같은 선지자나 아니면 어떤 죄인이나 하나님 앞에 똑같은 죄인인데 하나님이 은혜를 받아서 <laughs> 그리고 그 하나님 그 은혜가 그 은혜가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지게 하는데 그 믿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준 거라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은 줄 알고 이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의 이 교리가 이 중요하잖아요. 이걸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 얼마나 큰 은혜를 주는지 몰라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는가? 뭐 하도록? 여기 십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도 우리가 착한 일을 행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착한 일을 행해야 됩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착한 일을 행하도록 우리를 믿음 주시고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착한 일을 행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착한 일을 행했으니까 나에게 믿음 주시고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다음에 뭐 해라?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하고 부족한 자, 연약한 자를 나눠주는 착한 일, 선한 일을 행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목적을 바로 깨닫고 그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을 먼저 감사하면서 깨닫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해 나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금요 기도회 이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종교개혁의 모토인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의 그 교리들을 생각해 보며 우리가 이 교리 안에, 이 은혜 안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받지 않았다면 여전히 저 믿지 않는 처럼 마귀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죄 가운데 그냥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주시고 우리를 또 성령님 보내주셔서 그 사실을 다 믿게 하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매일매일 날마다 순종해 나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모든 것들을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구원하고 기, 하나님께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은 자의 특권 기도를 우리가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께 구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구할 것을 잘 구하게 하시고 또 응답받는 기도에 응답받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